안녕하세요. 분양하는 양과장입니다. 안산 와동에 위치한 신축빌라를 소개합니다. 큰 3룸인데도 2억 초반의 분양가로 정말 저렴해서 인기가 많습니다. 와동공원 뒤편에 위치한 빌라로 와동공원을 이용하기 정말 쉬운데요. 산책하거나 운동하기도 좋고 테니스장이 있어 취미를 즐기기도 편합니다. 버스 정류장이 인근에 있어 버스를 이용하기 편하며 안산 IC가 인접해 있어 이동하기도 좋습니다. 초등학교가 3분 거리로 가까워서 자녀가 어려도 안심통학이 가능하며 고등학교도 인접해 있습니다. 초등학교 위로 상권이 굉장히 발달해 있는데요. 마트, 병원, 음식점 등 생활권이 정말 좋으며 롯데마트까지 가까워서 이용하시기 편합니다. 입구부터 거실까지 공간이 넓어서 시원한데요. 6인용 소파를 두어도 넉넉하며 가족이 모두 모이기도 편합니다. 주방이 분리된 구조로 수납이 되는 아일랜드 식탁이 있어 사용하기 좋고 공간이 넉넉한 기역자형의 싱크대가 있어 요리하기 편합니다. 사이즈가 좋은 작은 방과 넉넉한 중간방, 큰 안방까지 방들도 굉장히 큼직해서 생활하시기 정말 좋습니다. 2억 초반에 파격적인 분양가로 방이 모두 큰 3룸을 소개해드렸는데요. 궁금한 점이나 방문 예약은 전화로 문의주세요.